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함께 묵상하기 원하는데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 설교 제목 자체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길 원하는데 무엇 없다고 걱정할 것 없습니다. 이게 오늘 설교 제목, 묵상의 제목입니다. 무엇 없다고 걱정할 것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무엇 없다고 무엇 없어진다고 하여서 걱정하지 않길 바랍니다. 근심하지 않길 바랍니다. 염려하지 않길 바랍니다. 무엇의 부재는 우리의 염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복음을 말씀하십니다. 아, 무엇 없다고 해서, 가장 중요한 것 없어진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라. 오히려 평안하라. 복음의 메시지죠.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무엇 없다고 근심하지 않고 오히려 평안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오늘 핵심적인 말씀, 오늘 이 구절을 여러분 마음에 꼭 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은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멘으로 화답하길 바랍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이 이십칠 절 오늘 주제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평안하라. 근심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 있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왜 그렇습니까? 아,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사 장의 본문의 정황을 보면 제자들은 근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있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로 시작합니다. 제자들은 지금 심히 근심하고 있습니다. 걱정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요? 부재 때문에. 무엇 없어지는 이 문제 때문에. 근데 그 무엇이 보통 무엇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못할 거야. 않을 거야. 내가 떠날 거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어서 늘 의기양양했던 제자들이었는데 그들에게 가장 소중한 분, 그 예수님이 떠나신답니다. 그런 이들은 근심한 것이죠. 두려워한 것입니다. 염려한 것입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요? 나 없다고, 나 떠난다고, 중요한 것 없어진다고 근심하지 마라. 그리고 오늘 주제 말씀, 평안하라. 평안해도 돼. 안심해라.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은 것입니다. 무엇 없다고 어, 걱정하지 마십시다. 무엇 없다고 걱정할 것 없습니다. 이렇게 잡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한번 곰곰이 돌아보십시오. 어, 무엇이 지금 부재할 것 같습니까? 무엇이 없어질 것 같습니까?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죠. 아무런 뭐 그 말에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그렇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부재를 채울 더 큰 선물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니, 반드시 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부재를 채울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채우고도 남는 그 선물이 뭡니까? 그게 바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의 핵심 메시지, 핵심 주제, 핵심 키워드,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이고 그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그 성령님이 빈자리 메꿔주실 것이니, 아니 더 채워주실 것이니 걱정하지 마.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마. 무엇 없니? 성령님이 계셔. 성령이 너와 함께 할 거야. 채워줄 거야. 인도할 거야. 그러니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다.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또, 또 다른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가 누굽니까? 파라클레토스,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줄 거다. 나의 영을 너에게 보내줄 거다. 그래서 그 성령이 너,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말씀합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말씀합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마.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거야. 그게 이십육 절 또 보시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 평안하라. 무엇 없다고 걱정 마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믿는 자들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하시기에 무엇 없다고 우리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걱정할 것 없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떤 일을 하시기에 우리는 어떤 것에 부재해도, 중요한 것에 부재해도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자, 먼저 성령님은 위로하십니다. 예, 부재의 상황에서 뭐 소중한 것이 떠나가고 없어지는 상황에서 예, 우리의 마음은 큰 상실감, 아픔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 보내주실 성령님은 누구시라고요? 보혜사. 보혜사의 뜻은 위로자, 상담자, 어루만져 주시는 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뭐 시련의 아픔, 상실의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혼들의 마음을 누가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영락교회도 예, 시련, 상실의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누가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제가 전화 통화할 때마다 늘 우세요. 우리 성도님. 그 상실의 아픔 때문에요. 저는 채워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 때마다 위로받고 가신대요. 예, 그 상실의 아픔을 예배로 인해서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 위로하시기 때문입니다. 보혜사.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무엇 없다고 걱정할 것 없습니다. 무엇 없기 때문에 찾아오는 상실의 아픔을 성령께서 위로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위로로 여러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하나 뭐죠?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예, 성령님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한순간, 어느 순간만 있는 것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근본적인 불안감은 이 좋은 선물이, 이 좋은 선물이신 성령님이 언젠가 또 떠나면, 예, 이런 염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결단코 떠나지 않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영원히 함께 하시는데 예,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런 근본적인 불안감이 있습니다. 성령님 나 함께 하시는 거 맞는데 내가 잘못하면, 내가 죄 가운데 있으면 나 버리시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 고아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예. 우리가 잘하건 못하건 성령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 없다고 해서, 또 내가 무엇인가를 잘못했다고 해서 우리는 걱정하거나 염려할 것 없습니다. 그 불안감에서 해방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버려두지 아니하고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그리고 또 이십육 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자, 이것을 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도우실 것이다. 어, 무엇인가에 부재가 있을 때, 우리 홀로 살아가야 될 때, 네, 제자들도 그 위기가 있었습니다. 주님이 이제 없으니까 내가 어떻게 이제 사람들 앞에서, 세상 앞에 살아가지? 네. 근데 그때 주님께 주신 말씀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성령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니, 너희들이 심지어 신문의 장소, 사형의 그 집행 장소에 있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할 말을 생각나게 하실 거야. 인도하실 거야. 지켜주실 거야. 도우실 거야. 그러니 염려하지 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은 도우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인가의 부재로 인해서 나 홀로 뭔가를 해야, 해야만 하는 그런 어떤 부담감과 책임감 속에 살아가는 영혼들 참 많죠. 여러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가르치실 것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적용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위기의 상황 속에서 성령님 함께 하심으로, 도우심으로 그 부재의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은 이겨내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셨으니 우리를 위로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셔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선물로 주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엇 없다고 근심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십칠 절처럼 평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평안을 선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 없어졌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예, 이렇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번 한 주간은 교회의 탄생이라고 하는 아, 디식스의 주제를 가지고 아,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탄생, 교회의 부흥의 그 주체, 아, 그 주도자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교회는 탄생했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교회는 부흥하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교회는 때로는 우리가 위기 가운데서도 부재 가운데서도 평안함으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교회의 탄생에 가장 절대적으로 중요한 그 성령님, 그 성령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 영락교회 되길 바랍니다. 영락교회, 때로는 무엇 없다고 해서 걱정할 것 없습니다. 우리에겐 성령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모여서 성령님을 구하시고 성령의 은총을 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 될 때 우리 교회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무엇 없다고 걱정할 것 없습니다. 성령께서 더 큰 것으로, 더 큰 역사로, 더 큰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인도하시고 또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여러분의 가정도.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무엇 없다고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이 시간 믿음으로 받습니다. 무엇 없다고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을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성령께서 부재의 상황에서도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부재의 상황에서도 평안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또 우리 개개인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